자, 오늘 gta five 레이스 엑스와이 제작자의 팔 퍼센트 레이스입니다. 어, 스포츠카로 하는 레이스고요. 지티에이입니다. 바로 가시죠. Let's go! 누가 나한테 천 원 걸었냐? 누구야 백 원? 한 명씩 걸어 돈을.
그러니까 형을 백 원이라 생각하고 있는 거지.
너 아니야?
<laughs> 나겠냐고.
씨방 새끼야. 너지?
<laughs> 왜? 아 그러네. 아, 네 백 원.
빨리 가!
아! 뭐야 이건 레이스 내내 뒤로 가는 건 아니겠지?
아이 개새끼야!
뭐야, 레이스 내내 내내 뒤로 가는 거야?
에이 설마.
설마.
아!
아, 이런 느낌이었구나.
근데 박냄이 너무 앞서가는데?
아니야.
근데 난 박냄이가 일 등 하는 것도 나쁘진
형들,
여기기엔.
않다고 봐.
형들 이거 테드 레이스야. 계속 뒤로 가야 되나 봐.
뒤로만 가야 되는 레이스라고?
형 리스폰 한번 해봐. 박나면 리, 리.
아니 여기 자꾸 바닥이 반짝반짝거려 옆에가. 아 이거 맞나 보네. 그지 기규 형?
어 미안해.
예절주입기야.
아이 너 가버렸잖아.
집중 집중 집중.
<laughs>
와, 와 형. 지가 엄청.
아 이거 못 참지.
저 새끼 내렸다.
지티에이 하지마!
아니 아!
어어어 그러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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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마. 우리 다 살 수 있어 형.
왜?
우리 다, 우리 다 살.
왜 다 살아? 다 살자.
나사랑?
아 자사랑이다.
깨지마!
아 나사랑이다.
깨지마!
너도 뒤져! 저 새끼 좀 죽여주세요!
보내버렸는걸?
얘들아 한 번에 못 죽였다.
그럼 내 소울메이트 솔그린 일로 와.
어 뭐야?
같이 가자.
요카이.
저
그냥 같이 못 가자.
<laughs> 죄송 죄송님. <laughs>
안에 들어갈 줄 알았더니.
해봐. 안 들어가 새끼야.
봐봐. 어?
야 씨발! 씨발!
빠졌네. 아 깜짝이야.
어 다행이다.
씨야 밥박 뛰어온다. 저때 밥박 뛰어.
혹시 음주 하셨습니까?
간 거 같으니까 안
멈추십시오.
어 저도요.
멈출게요.
야, 이 사람, 아, 씨.
아 이건 쉽지.
하나 둘 셋. 둘. 아씨.
미안. 어렵게 만들었네 내가.
어, 어, 이거 왜 이렇게 빨라?
야 이 개새끼야!
그지 어렵게 만들었네.
<laughs> 살 수 있어. 살 수 있어. 우리 모두 살 수 있어.
아.
미안하다. 이젠 나밖에 살 수 없다.
아니다, 같이 살 수 있다.
어. 내가 내가 먼저 가서 테스트할게. 설마 설마 부커가 있을까?
근데 여기 없다 없다. 야 없다. 확실함 확실함.
그래?
아 씨발! 이렇게 된 거 내린다!
야 초록색 있어.
죽어!
어우 야 솔라 야 솔라딘 날라.
너도 죽어!
어우 솔라딘 날라온다.
너도 죽어!
천천히 갑시다.
그러면 더 난장판으로 만들어주마.
아프리아인데 돌리고 싶었는데 위에 뭐가 있어서 못 돌려요.
아! <laughs> 박세호!
야 나이.
어?
아 뭐야 방대면 미안해. 형이 몰랐어.
<laughs> 너 알았잖아. 너 박내민 거 알았잖아.
어, 너, 너 색 구분 못해?
너 혹시 생명 있어?
와.
진짜로 걱정되는 투로 물어보지 마. 이상하잖아. 어?
그냥 다 죽이는데? 푸냐?
저 가도 돼요? 가면 안 될까?
와봐.
고마워. 아 씨발! <laughs> 저 안 죽음, 저 아님. 안침, 안, 안침, 안침. 아 씨발 그만 터뜨려 미친년들아! 솔그린! 딸피 새끼야!
야, 여기 한 번에 달려가면 개재밌을 것 같은데?
아 빨리 가 씨발 빨리 가면 안 돼! 으.
있을 것 같지 않아?
우와!
뭐야 뒤에 무슨 일이야?
어! 야!
한 번, 어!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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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갈 수 있어.
뭐야, 한 번에 <laughs> 거기까지 가야 돼.
같이 갈 수 있어.
아, 없어!
그럼 수고해라.
없어요?
아쉬운 거지 뭐. 솔그린이 내기기 전에!
상남자야.
아.
한 번에!
죽어. 한 번에 죽었.
챙호이!
한 번에!
복수! 아!
아,
야! 나 수류탄! 아!
아! 야 거기 근데 하나 더 터진다.
거기 길 아니에요.
빨간색. 난 말해줬다.
가세요.
아 돌아가는 거네.
찍었어?
차.
오. 이런. 따스!
지뢰 있다.
뭐야?
뻥.
아!
갑자기 길 없어지는 거 아니야?
방냐.
있네.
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.
근데 거기
아이 이거 아니야!
개.
왜 한 번에 가는 거를 네가 강요해?
이거 아니냐?
한 번에!
저건 노인정.
아! <laughs>
오!
어,
오!
지뢰를
우리가
<laughs>
쳐깔았는데 왜 터지냐니.
온다!
나가! 그 대건포 내가 맞겠다.
아이 아이 아!
뭐야 너 씨발.
뭐야, 뭐야?
너 뭐야 너 뭐야.
아니 이거.
야 거기서 네가 알아서 와봐. <laughs>
사거리가 안 되네 여기.
너 어르신 같잖아. 어떡할 거야?
하! 하! 하!
오!
아! 어, 뭐야 이 새끼는.
와!
왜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와.
우와.
오케이.
어! 박대명 도움! <laughs>
밟고 지나가 그냥 박내마.
아 도와달라고!
야, 야!
아 왔어요. 생어 왔어요. 하지만 뒤에 봐. <laughs>
와! 이런 씨.
와, 얼마나 거예요 그거?
어, 여기 맞아. 어, 여기 감속 발판이 있네. 아! 어. 이 개새끼. 야, 저 새끼 의도가 다분했다. 저거는. 너 이 개새끼.
조심하 소리.
아! 소리 봐.
뭘 했길래 광신이야.
죽어! 뭐야, 기규 이 새끼 언제 설치해라. 개새끼 언제 설. 이 위에 있네 이 개새끼. 내가 부스터를 밟아가지고 소령님을, 아, 안되네.
어, 재밌어.
올라간다. 슝슝. 우후! 행운 테스트.
으.
어?
살았다. 어, 온다. 소리 들린다.
행운!
한 이쯤?
됐냐고.
씨발!
야, 미약인물 체컷! 아, 왜요?
나 칼로 죽은 게 아닌 것 같아.
씨발, 왜요? 아니, 왜요? 갔을 뿐이야.
뭐?
이 새끼는
와, 뭐야!
니가 니가 뭘?
뭐해? 아니.
후진이야 또?
아, 여기 또 후진이네.
<laughs>
스스메!
아!
빨리 가요, 빨리 가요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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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! 아니 이런 미친. 예!
야,
박래마 불공평해. 박래마 돌아와. 같이 가야지. 빵. 빵.
아!
아, 이제 뒤로 가볼까? 아!
하지 마, 이씨.
아!
어!
씨발.
들어간다? 들어간다?
아니 아니 형, 형 여기 좀 기다려. 아! <laughs> 저 뭐?
야, 내 생각에 그 양날의 검이다 너. 너
아 잠깐 뭐가 막 날라와! 아 뭐가 자꾸 날라와.
<laughs> 누구 내렸다.
어 뭐야? 어 뭐? <laughs>
계속 들어가서 박래님 빨리 나가면 끝나요. 어, 뭐가 뭐가?
제거하고 설치하고 제거하고 설치하고.
몇 개 설치해 놓은 거야 대체?
너 왜 내려 이 개새끼야 너.
왜 내려? 에이전트 P, 에이전트 P, 에이전트 P.
나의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.
자, 오늘 gta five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스비드비드보.